그렇지, 준비해라. 준비해라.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저기, 저기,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찍어드릴까요, 형님?
정말 행복하죠, 솔직히. 운동권에서 하면은 진짜 발판도 위험하고 파도도 거칠고. 내가 진짜 이 넙덕이에서 방송할 때 카메라가 이 막 있잖아. 그냥 바로 앞에서 물 살짝 넘친 것 같지.
네.
이 발밑 이렇게 그냥 바위 밑에 있잖아. 바다 보잖아.
네.
여기가 한 4m? 4m 돼. 4m, 5m. 근데 그게 올라타면서 그냥 살짝 우리 갯바위 쪽으로 살짝 넘어온 거 있잖아.
미국
그런 개념인데 그게 아니야. 저 앞에서는 파도가 벌써 3m가 막 치고 막 하는데. 아, 저기서 손맛 보셨군요.
저기서 한 시간 만에 17마리까지 잡았어요.
17마리요? 그러니까, 근다니까. 제가 한번 거기 들어와 보면은 빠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17마리면 제일 큰 게 몇 자란 말씀이세요?
58입니다.
58이요? 너 안 믿기지? 저 자리가 그래. 좀 이따 드릴게요. 잠시. 해야지. 내 조끼 어딨냐? 조끼. 뭐, 내 거 아니잖아. <laughs> 해야지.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낚시 해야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불쌍한 지지맨 인사 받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예. 요즘, 예. 정말, 정말 마음도 아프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마음을 그냥 허벅지 깨물면서 다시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여기는 남해 항촌이지만은 일단은 그냥 생략하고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수심 얼마나 줬어? 4, 5m라고? 아, 또 저 양반도 바로 입질해보고. 그래서 내 찌가 어딨어? 아, 저기구나. 일단 제 낚싯대 1호대입니다. 닐이. 와, 마, 저기 또 앞서, 저기 또 앞서. 환자 하겠다, 지금. 세 번. 와, 마. 아, 우리가 어저께 했던 데서 지금 고기 지금 작살 나버네, 지금. 그러니까, 이런다니까, 낚시란 게. 아, 마, 지금 벌써 세 마리 나왔어, 지금. 미쳐겠네, 진짜. 여기는, 우리가 이기려면 고기 멀리 치면 안 돼. 저 사장님만큼 있잖아. 그만큼 줘야 돼, 우리도. 뭐, 그래서 우리가 모아서 모아서 고기를 잡아야 돼. 예, 잡으려면 어쩔 수 없어. 예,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아, 나. 와, 마. 와, 마. 옷줄 나갔다. 아, 잠깐만 있어봐. 나 옷줄 터졌을 때. 자, 갑니다. 이거 수심 몇 메다? 4m, 3에 주고 질러보자. 4m 주고. 이제 얼른 해야 돼. 또 잡았다, 또 잡았어. 봐봐, 저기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벌써 4마리째. 자, 진짜 농담 아니, 지금 타이밍 버려야 돼요. 우리가 밑밥을 여기서 4명이서 조져야 돼. 저기한테 밑밥 싸우면 이제부터. 아, 감시. 감시, 감시. 자, 솔 감시 한 마리. 꽁따이. 그런 거 굶어 죽겠어. 그런 거, 우와, 씨. 와! 야, 고기 나오겠는데, 여기도 집중하자. 새우 사러 와. 자, 형님들 새우 사러 와요. 자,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예, 저기서 지금 벌써 5마리 나왔기 때문에. 예. 자, 채비 안 될 때 빨리 걷어. 예. 아, 또 걸렸네. 아, 나 미쳐버렸네. 왜 자꾸 저기만 갔다며 걸려본다냐. 완전 근데, 진짜. 아, 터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아, 나 미친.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위험하다, 사나. 야.
한번 알아. 여기도 올 거다. 분명히 올 거다. 난 여기도 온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쪽에 지금 6파4라고 저기 지금 6대4 지금 우리가 밀리면 안 돼. 지금 벌써 지금 5마리 나왔단 말이야. 어? 미션, 그래, 미션, 주세요. <laughs> 미션 줘, 뭔데? 빨리 말해. 미션 빨리 주세요. 미션 뭐야? 옆 사람 5자 잡으면 5자. 자, 물 잘 간다. 좋아. 이렇게 물 가져야지. 아! 자, 갑니다. 여기는 지지맨 TV. 예. 남해 항촌. 갑자. 오! 왔어! 우와! 아. 우와, 오자다, 오자. 오! 아, 솔직히 준비해라. 준비해라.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찍어드릴까요, 형님?
아, 저기 말 좀 마, 말 좀 마. 밑밥 준비해, 밑밥 줘, 밑밥 줘. 밑밥, 고기 도망가, 괜찮아. 찌 있는 데다. 찌 있는 데다, 밑밥 줘. 오, 에이, 무슨, 에이, 아니에요. <laughs> 한 마리 했습니다, 콩딸. 예? 아이, 아직 너무 본 적이 없는데. 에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 예? 애매하죠? 와, 예? 애매하죠? 예. 잠깐만, 어디 저기요? 여러분, 고맙네. 자네 덕에 한 마리 했네.
저기 무슨 대박이냐? 어? 어? 저기야 무슨 대박이야? 어? 어? 자, 이렇게 일단 여기 확인해 주세요. 예, 먼저 여기 먼저 확인해 주세요. 자, 보이시죠? 자, 여기 인정. 그 다음에 일단 반대쪽 인정. 예, 반대쪽. 예. 자, 몇 나옵니까? 좀 더 가까이 해주세요. 예, 51 나오죠? 지지맨이가 낚시방송, 예, 한 횟수를 한 7년 된 것 같습니다. 7년 만에 51.1, 드디어 5자 49.2에서 51.2, 51.1이제?
예.
51.2. 이거 이렇게 전체로 보여주세요.
예.
예. 드디어 해냈습니다. 아! <laughs> 드디어 5자 잡았습니다, 형님들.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아름다운 섬, 바로 항촌입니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낚시방송 6, 7년 만에 드디어 5자 했습니다.
지지 공돌님이 별풍선 69개를 선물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6, 9, 6, 9, 같이 하자. 같이 하자, 5자야. 6, 9, 6, 9. 흐름이야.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 예, 드디어 지지맨이가 6, 7년 만에 드디어 첫 5자를 걸어냈습니다. 여러분, 정말 손맛 죽여줍니다. 꼭 놀러 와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 잠깐, 잠깐. 지지맨이의 필요는 뭐라고? 구독, 좋아요. 그 다음 뭐라고? 알람 설정까지 뽕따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됐어. 됐어. 안 붙여도 돼. 와. 네, 여기 한번 붙여줄까, 그냥? 이렇게?
어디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시청자님들이 이게 이제 고기가 대충 사이즈를 알 것 같아. 와, 내가 오자 그렇다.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까 그분께서 나보고 오자, 오자 이야기 하는데, 에이, 무슨 오자예요 했더만 진짜 오자가 나오네. 아유. 와, 너무 감격스럽다.